안녕하세요. 소리만 지르는 민법 강의 썰 민법입니다. 자, 오늘 또 시작해보죠. 자, 오늘 저당권 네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당권 어, 뭐 그럭저럭 뭐 시험에는 그렇게 중요치 않는 뭐 법조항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만 가볍게 터치하겠습니다. 자, 저당권 삼백육십일 조입니다. 저당권의 처분 제한입니다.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하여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다른 채권에 담보로 하지 못한답니다. 여기서 끝 됐죠? 자, 그래서 저당권은 담보한 채권과 분리하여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다른 채권을 담보로 하지 못한다. 그럼 여기서 문제는 저 담보한 채권의 이름이 뭐냐? 그래서 저 담보한 채권은 피담보 채권, 즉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타인에게 저당권만 양도하지 못한다. 그럼 여기서 저당권은 양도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럼 하고 싶은 얘기는 그 담보한 채권인 피담보 채권과 함께 양도는 되겠네요. 그렇죠? 다만 분리하여 양도하지 못하고 다른 채권에 담보로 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저당권에 다시 한번 저당권 설정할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림을 좀 볼까요? 자, 채권자 을이 채무자 갑에게 피담보 채권이 있습니다. 받을 돈이 있습니다. 이 피담보 채권에 의해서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저당권 설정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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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은 갑에게요. 권리가 두 개 가지고 있네요. 두 개. 그렇죠? 첫 번째는 피담보 채권이 있고, 피담보 채권은 주된 권리입니다. 그리고 저당권은 종된 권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채권자 을의 입장에서는 피담보 채권이란 주된 권리가 있고, 그 피담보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저당권 설정했으니까 저당권이 종된 권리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을은 피담보 채권을 양도하게 되면 저당권도 양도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림 바꿔볼게요. 자, 저당권부 채권의 양도. 그러면 저당권부 채권의 양도란 얘기는 저당권이 붙어있는 채권의 양도. 그러면 이 채권의 이름이 피담보 채권이에요. 그럼 따라서 채권도 양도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다 빼버리고 채권도 양도한다. 다만 이 채권의 이름이 피담보 채권 양도다. 그러면 피담보 채권이라는 권리는 주된 권리니까 종이란 권리다. 그럼 따라서 읽어보죠. 저당권이 붙어있는 채권의 양도, 즉 피담보 채권의 양도는 민법 백팔십육 조의 규정, 백팔십육 조가 법률행위죠. 등기하라는 얘기죠. 와 사백사십구 조 채권 양도의 법리. 채권 양도의 법리는 채권이 양도되면 그 사실을 모를까봐 채무자에게 양도되었음을 통지하거나 채무자의 승낙이 있어야만 채무자 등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 규정이 적용되므로 그 다음 볼게요. 저당권의 양도에 있어서도 저당권을 이전할 것을 목적으로 하는 물권적 합의와 등기가 있어야 저당권이 이전된다. 여기서 물권적 합의는 채권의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에 있으면 족하고 채무자나 물상보증인, 즉 저당권 설정자에까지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랍니다.
자, 뭔 얘기냐? 그림을 바꿔볼게요. 자, 채권자 을이 채무자 갑에게 피담보 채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피담보 채권에 의해서 저당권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을이요, 을이 이 피담보 채권을 병이라는 사람에게 채권을 양도했습니다. 그럼 채권이, 주된 권리가 양도되면 저당권도 넘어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을과 병 사이에 저당권이 이전된다면, 이전된다면 여기서는 자, 용어 정리해 볼게요. 갑의 이름은 채무자, 을의 이름은 저당권자. 또 을의 이름은요, 채권을 팔았죠. 그래 채권의 양도인. 병의 이름은 채권 샀죠. 채권의 양수인. 그러면 채권의 양도니까 이런 경우면, 자, 빨간색 보세요. 채권의 양도인 을과 채권 양도인 병 사이에, 양수인 병 사이에 합의만 있으면 된다. 저당권을 사겠다 팔겠다는 합의만 있으면 그 합의만 있고, 그리고 저당권의 이전에 부기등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을명의 저당권을 병 앞으로 설정해 주면 돼. 그렇죠? 여기서 문제. 원채무자 갑이라는 집주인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있느냐? 받을 필요가 없다고요. 내 권리 파는 거야. 그렇죠? 처음에 빈번하게 나옵니다. 저당권, 저당권이 붙어있는 채권을 양도했을 때 저당권을 이전 등기했을 때 이전 등기, 이전 등기는 부기등기 형식으로 하는데, 여기서 저당권 이전하는 과정이라면 원채무자 갑이나 아니면 저당권 설정자의 동의 따위는 필요 없다. 그러면 채무자에게 통지하거나 내지는 채무자의 동의는 법조항이에요. 자, 그 다음 살펴보세요. 지금처럼 채권이 양도되면 채권이 양도되었음을 통지해야죠. 갑에게. 왜? 모르니까 갑이. 그러니까 나중에 그 사실을, 채권 양도 사실을 모르고 채무자 갑은 을에게 채무를 변제할 수 있잖아요. 그걸 막기 위해서 반드시 채권의 양도인은 채무자에게 채권이 양도되었음을 통지해야 합니다. 또 내지는 채무자가 승낙해야 돼. 이 채권 양도의 통지나 채무자의 승낙이 있어야, 자, 그 다음 채무자 등에게 대항한다. 통지나 승낙이 있어야 채권의 양도가 성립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통지나 승낙은 대항 요건이지 성립 요건이 아니므로 빨간색 다시, 빨간색 다시 저당권부 채권의 양도의 경우 저당권의 양도에는 채무자의 동의는 필요 없다. 워낙 중요한 판례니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 판례 하나 더 볼게요. 역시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피담보 채권을 저당권과 함께 양수한 자, 아까 채권의 양수인은 저당권 이전에 부기등기, 주등기가 아닙니다. 부기등기 형식을 마치면 저당권 실행을 요건을 갖추지, 갖추고 있다면 채권 양도의 대항 요건, 잠깐, 채권 양도의 대항 요건을 갖추고 있지 않더라도, 이 말 뜻이 뭘까요? 예, 채무자에게 통지하지 않거나 아니면 채무자의 승낙이 없더라도, 자, 그 다음 표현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왜? 등기되어 있잖아요, 지금.
채무자에게 통지하거나 채무자의 승낙을 요하는 것은 채무자 등에게 대항하기 위한 거야. 됐나요? 예, 됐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채권 양도의 대항요건이라는 얘기는 통지나 승낙을 갖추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 그런 얘기고, 자, 그 다음 판례 하나 더 볼게요. 판례가 지금 몇 판례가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어, 감정평가사, 올해 공인중개사, 올해 주택관리사를 준비하는 여러분은 요 지문을 하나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천천히. 담보권의 수반성. 잠깐, 수반성의 의미는 피담보 채권이 양도되면 담보물권 양도된다. 이런 수반성이었죠. 이 수반성이란 피담보 채권의 처분이 있으면 언제나 담보권도 처분된다는 것이 아니라 채권 담보라는 담보권 제도의 목적에 비추어 볼 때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피담보 채권의 처분에는 담보권의 처분도 당연히 포함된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라는 것일 뿐, 피담보 채권의 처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담보권의 처분이 따르지 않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라면 채권의 양수인은 담보권이 없는 무담보 채권을 양수한 것이 되고 채권의 처분에 따르지 않는 담보권은 뭐한다? 소멸합니다. 뭔 얘기냐? 아우, 어려워 죽겠다. 그래서 정리 밑으로 좀 해봤습니다. 자, 노란색의 포인트예요. 피담보 채권이 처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담보권, 저당권의 처분이 따르지 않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수 있대. 자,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피담보 채권이 양도가 되면 담보권도 함께 양도되는 게 보통인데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피담보 채권만 넘어가고 담보권은 소멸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밑에 한번 정리해봤어요. 자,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삼백육십일 조에 의하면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만 되어 있지. 법조항이 보세요. 법조항이 피담보 채권은 저당권과 분리하여 양도하지 못한다가 아니잖아. 못 들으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법조항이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하여 양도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지. 주어를 바꿨습니다. 제가 피담보 채권은 저당권과 분리하여 양도하지 못한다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 판례는 뭐라고 하냐면 피담보 채권은 피담보 채권만 양도할 수 있대. 이게 참 더럽습니다. 아다르고 어다르 참, 아유 새끼들 진짜. 아, 판례가 이런 애 어떻게 하겠어. 그래서 자, 나름대로 이해가 돼요. 자, 종된 권리는 종된 권리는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양도 안 된다. 그러나 주된 권리를 처분할 때, 주된 권리를 처분할 때 종 빼고 종을, 종을 소멸시켜버리고 주된 권리만 팔아도 문제 없잖아요, 지금.
그렇나요? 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다르고 어 다른 게 민법이다 보니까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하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피담보 채권을 저당권과 분리 양도하지 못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요 판례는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요게 지금 어, 우리 시험, 저희가 보는 시험이 아니라 변리사하고 올해 어, 최근에 이제 삼월, 삼월 십구일 날 감정, 가맹거래사라는 시험을 출제가 했는데 삼, 사일 전인가요? 근데 어, 올해 시험에 이제 속속 이제 산업일 공단에서 보는 시험이 발표가 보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요 판례가 눈에 띄게 좀 보여가지고 어, 감정평가사 같은 경우는 시험이 제가 강의가 끝나가지고 내일 모레 시험이라 요 지문을 하긴 한 것 같은데 어, 강조를 안 했어요. 강조를. 그래서 요 판례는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칙과 예외를 정리해라. 우리 법에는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법에 피담보 채권은 저당권과 분리하여 양도하지 못한다는 규정이 아니다. 따라서 피담보 채권만 양도할 수 있다. 이 경우에 담보권은 소멸한다. 됐습니다. 자, 기출문제 봅니다. 기출문제 볼게요. 저당권은 담보한 채권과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타인의 다른 채권에 담보를 하지 못한다. 법장 그대로죠. 뭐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어, 요 일 번 지문은 제가 표시를 안 해놨는데 표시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일 번 지, 일 번, 일 번 판례는 이유는 왜 표시를 안 해놨냐면 어, 모든 시험에 다 나왔어요. 모든 시험에. 뭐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는 저당권을 피담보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할 수 있다. 이렇게도 수없이 나오고 어쨌든 간에 양도하지 못합니다. 자, 두 번째 판례는 감정평가사 기출인데요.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을 양수하였지만 아직 대항요건을 갖추지 못하. 아, 그럼 대항요건이라는 얘기니까 채무자에게 통지하지 않거나 채무자의 성막이 없다는 얘기죠. 이런 양수인도 저당권 이전에 부기등기를 마쳤다면, 마치고 저당권 실행의 요건을 갖추었다면 경매를 신청할 수 있대요. 아까 보셨죠? 옳은 지문입니다. 자, 세 번째 역시 감정평가사 기출인데요. 저당권 이전을 위하여 저당권의 양도인과 양수인 그리고 저당권 설정자 사이의 물권적 합의와 등기 X, X 합의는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에 있으면 족하다. 채무자나 물상보증인까지 있을 필요는 없다. 그렇죠? 그래서 합의는 물론 등기는 필요합니다만은 합의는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 합의로 족하다. 채무자 또는 물상보증인 즉 저당권 설정자의 합의는 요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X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법조항을 좀 볼까요? 삼백육십이 조 저당물의 보충. 저당권 설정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저당물의 가액이 현재 감소되었다면, 감소된 때라면 저당권자는 저당권 설정자에 대하여 그 원상회복 또는 상당한 담보 제공을 청구할 수 있다. 이것을 저당권자의 담보물 보충 청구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제목에서 보는 것처럼 저당물의 보충 이런 거 안 나와요. 또 내지는 방금 제가 읽어드렸죠? 담보물 보충 청구권 안 나옵니다. 다만 법조항만 내고 옳은 지문만 낸다. 시험에 틀리게 나온 경우를 못 봤다. 그래서 저당권 설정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저당물의 가액이 현저히 감소되었다면 저당권자는 저당권 설정자에 대하여 그 원상회복 또는 상당한 담보 제공을 청구할 수 있다. 무슨 얘기냐? 어느 한 토지에, 토지에, 나대지에 저당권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토지 위에 건물이 올라가요. 건물이 올라가는 순간 토지의 가격이 현저히 감소되잖아. 그런 경우라면 저당권자, 설정자에게 야, 건물 짓지 마 라는 식으로 담보물의 보충을 청구할 수 있다고요. 됐나요? 다만 혹시나 요 삼백육십이 조 가지고 장난칠까봐 힌트는, 포인트는 어디냐? 저당권 설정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인했을 때만 담보물 보충 청구권 인정된다. 그래서 정리. 혹시나 해서 담보물 보충 청구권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판단해 보세요. 불가항력으로 인하여, 아, 어쩔 수 없어. 불가항력으로 인하여 저당물의 가격이 현저히 감소되었다면 담보물 보충 청구권에 인정될 여지 없습니다. 이 정도의 뜻만 좀 가볍게 보시면 되겠고, 모든 시험에 다 나왔던 기출이다. 다만 틀리게 나온 적을 못 봤다. 그래서 법조항대로 한번 읽어보자. 끝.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삼백, 아, 기출문제 볼까요? 뭐 기출문제 뭐. 저당권 설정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인하여 저당물의 가격이 현저히 감소됐더라면 저당권자는 저당권 설정자에 대하여 원상회복 또는 상당한 담보제공을 청구할 수 있다. 뭐 법조항 그대로입니다. 뭐 그렇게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법조항입니다. 삼백육십삼 조. 저당권자는 채권을 변제받기 위하여 저당물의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다시 복습. 유치권자도 채권의 변제받기 위해서 경매할 수 있고요. 질권자도 채권을 변제받기 위해서 경매할 수 있으며 저당권자도 채권을 변제받기 위하여 경매할 수 있다. 다만 유치권자의 경매는 현금화를 위한 경매인데 비해서 질권자의 경매와 저당권자의 경매권은 우선 변제받기 위한 경매이다. 이 정도의 뜻만 좀 가볍게 넘으시면 되겠고, 자, 이 항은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저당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삼자도 경락에서 경매에 참가해서요 매수인 될 수 있대요. 매수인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제가 그 부동산 어, 사무실 운영하면서 그 손님들이 한 번씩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전에는 어, 실은 경매법원 예전에 학교 다닐 때 한번 현장 실습한다고 한번 가본 적이 있고, 어, 삼십 년 동안 안 가보다가 어, 최근에 이제 부동산 운영하면서 손님들이 이제 어떤 지역에 어떤 물건을 경, 경매받고 싶어 해서 실은 그 경매 그 대리인 돼 가지고요 한 세 번인가 참가한 적이 있는데, 야, 경매 재밌기도 하고 어, 짜릿짜릿 하더라고요. 물론 한 번도 낙찰된 적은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 최저 평가 금액이 나오면 저희 그 손님들은요 싸게 사고 싶어 해가지고 최저 평가 금액에서 십 원만 더 써가지고 넣는데 택도 없더라고. 택도 없어. 어, 하여간 웃기는데, 자, 가서 여기서 뭐냐면, 그러면 내가 사겠습니다 라고 경매에 참가한 사람 중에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는 마찬가지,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소유권을 취득한 삼사, 소유권을 소유권자도 경매에 참가해서 낙찰받을 수 있다는 법조항이에요. 이해하셨나요 지금? 또 내지는 다음 시간 합니다만은 전세권자도 지상권자도 경매에 참가할 수 있다. 다만, 다만 당해 채무자, 그 집주인, 저당권 설정한 그 집주인은, 그렇죠? 채무자는 경매 참가 못해요. 왜냐하면 자기 집이 경매에 넘어갔는데 경매에 참가한다고 해봐. 그럼 이 사람은요, 아마 거의 열의 아홉은 경매 방해 목적이에요. 최저 낙찰가가 일억인데 한 십억씩 쓰는 거죠. 그러면 최저 낙찰가가 십억인데, 아니 일억인데 자기가 십억을 쓰는 거야. 그러면 최고가 매수이잖아요. 그럼 법원은 최고가니까 때려주겠죠. 근데 문제는 낼 돈이 어딨어? 그럼 또 연기돼. 그러니까 아예 채무자는 경매 참가 못합니다. 못합니다. 다만 저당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삼자도 경매인 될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저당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삼자가 누구냐라는 게 또 궁금해져. 그래서 그림을 좀 그려봤습니다. 자, 갑의 집에 저당권 설정돼 있다. 그러니까 갑이 돈 빌려 쓰고 자기 집에 저당권 등기해놨습니다. 근데 이 집을요, 팔 수 있나요? 팔 수 있죠. 일억짜리 집에 오천짜리 저당 설정돼 있다. 팔 수 있죠. 팔았을 때, 자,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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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샀죠? 집 사가지고 자기 앞으로 등기했지만 현재 저당권 따라옵니다. 이랬을 때 을은, 을은 저당권 설정된 다음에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이잖아. 그래서 자, 보셔봐. 힌트가 뭐냐면 저당물이니까 저당물, 저당물. 그러면 이 저당물이라는 얘기는 저당권이 설정돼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거야. 그러면 저당권이 설정돼 있는 토지나 건물의 소유권을 나중에 취득했어. 자기가 저당권 설정한 사람이 아니야 지금 현재. 그러면 이 사람은 살고는 있지만 저당권이 실행돼 버리면, 저당권이 실행돼 경매가 돼 버리면 소유권을 상실합니다. 차라리 그러면 현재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마음에 들어. 또 내지는 저당권을 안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지금. 물론 이건 자기 잘못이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이행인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수 있잖아요. 지금 보셔봐. 얘기가 다 들어보셔봐. 일억짜리 집에 일억 주고 계약을 한 겁니다. 이가 빚은 갚으라고, 내가 빌린 게 아니니까. 그런데 그런데 갑이 돈을 안 갚아, 안 갚습니다. 그러면 저당권 실행하겠죠. 그러면 문제는 모처럼 집이 마음에 드는데 경매가 돼버리면 길거리에 나가는 건 아니지만 나가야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자기가 직접 경매에 참가해서 낙찰 받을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물론 이행인수가 돼가지고 일억짜리 집에 저당권이 오천 돼 있으니까 오천을 안고 오천만 주고 샀다면 저런 그런, 그런 경우라면 이행인수로 보기 때문에 경매인 될 수 없지만, 우리가 보통 법적인 상식은 일억짜리 집에 저당권이 오천 되어 있으면 일억 주고 산 거야 지금. 그렇게 가정을 한다면 이 저당권이 실행되면 내 잘못, 내 잘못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그래서 그런 사람 우리는 제삼 취득자라고 부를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 정리합니다. 그러면 자, 제 <clears throat> 세 번째 <laughs> 취득자가 누구냐? 누구냐라는 겁니다. 삼취득자입니다. 자, 따라 읽어보세요. 현재는 법적인 소유자이지만 저당권이 실행되면 소유권을 상실할 염려 있는 사람을 우리는 앞으로 제삼취득자라고 합니다. 현재는 권리자이다. 그런데 저당권보다 후순위다 보니까 저당권이 실행돼 버리면 소유권을 상실할 염려 있는 자를 제삼취득자라고 부른다. 또 이 사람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렇게 다음 시간에 이렇게 배울 거예요. 현재는 전세권자이다. 현재는 지상권자이지만 저당권이 실행돼 버리면 전세권이나 지상권을 상실할 염려 있는 사람을 제삼취득자라고 부릅니다. 의미 됐나요 지금? 예, 됐습니다. 자, 기출문제 한 두 개만 보고 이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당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삼자는 경매인 될 수 없다. 공인중개사 기출입니다. X입니다. X. 자, 저당부동산의 삼취득자는 저당권을 실행하는 경매에 참가하여 매수인 될 수 있죠. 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의미는 알고. 그래서 이번 시간은 법조항 세 개 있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는 법조항이고 나오더라도 판례가 없는 부분. 다만 저당, 저당권의 처분 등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 번째 하고 싶은 얘기. 자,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하지 못한다. 다만 저당권부 채권의 양도의 경우라면 저당권의 양도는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에 물권적 합의만 있으면 되는 거지 채무자나 물상 보증인의 동의는 필요 없다. 꼭 기억하셔. 두 번째, 대항요건을 갖추지 못한 저당권부 채권의 양수인도 저당권 이전에 부등기 등기를 갖췄다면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 세 번째, 판례였습니다. 피담보 채권만 처분할 수 있다. 그 경우에 담보권, 저당권은 소멸한다. 요것만 판례고 나머지는 뭐 삼백육십이 조 저당권자의 담보물 보충 청구권, 저당권 설정자의 책임 있는 사유다. 삼백육십삼 조 저당권자도 경매 신청할 수 있으며, 자, 저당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삼자, 삼취득자도 경매에 참가해서 낙찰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어, 실력을 나날이 쌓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